여러분들 일출 구경하세요. 일출 구경하세요. 일출 구경. 오늘은 제 시간에 나온 게 아닙니다. 오늘도 좀 늦게 나왔어요. 일출입니다. 자, 다른 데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자, 또 다른 데 가서 한번 해볼게요. 보기 좋지, 여러분들. 또 다른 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또 나무 사이에서도 상당히 보기 좋네요. 자, 또 다른, 어, 또 보기 좋다. 근데 조금 늦게 올라와 가지고. 아, 또 보기 좋다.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. 또 다른 데 가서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림 자체가 너무 좋네요. 자, 시청자분들, 오늘은 제가 일출 녹화 방송을 나와서 일출 시간 한 사 분 정도 늦었습니다. 일출 나오는 시간이 구름 때문에. 파도 소리 좋고. 자, 시청자분들, 제가 일출 녹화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아침 또 일출 방송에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분들 모두 안녕, 바이바이.